예, 우리 렘넌트들 반갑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요즘 학교에 가니까 어때요? 어, 학교에 가니까 많이 좋지 않아요? 즐겁죠, 그죠? 아니에요? 전사님은 어, 학교 가는 렘넌트들이 가끔 부러울 때가 있어요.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뭔가를 배운다는 거는 너무 좋은 일이에요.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전사님과 함께 나눠볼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냐? 우리 렘넌트들은 오늘부터 결단을 좀 해야 될 게 있어요. 어, 전사님이 결론부터 말씀을 그냥 드리겠습니다. 어떤 말을 하고 싶냐? 우리 렘넌트들이요, 한번 이번 주에, 물론 계속 해야 되는 거지만 이번 주부터 이거를 한번 제대로 한번 결단해보는 시간을 가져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자, 어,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 우리 렘, 우리 렘넌트의 친구도 물론 포함될 거지만 교회 다니는 많은 친구들의 기도의 수준은 뭐냐? 내가 관심 갖고 있는 거를 기도하게 돼요. 어, 많은 사람들, 교회 다니는 많은 사람들의 기도의 수준은 뭐냐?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관심 가지는 것을 기도하게 돼요. 그 기도가 다 무슨 기도냐? 육의 기도예요. 육의 기도. 어, 우리 렘넌트들이요. 아, 전사님, 아, 나는 하나님 앞에 이거 다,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런 기도하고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어, 실제로 예전에 한 사, 일 년 전에 우리 주일학교, 지금은 안 나오지만 그 주일학교 친구가 이런 기도를 하더라고요. 전사님, 저는요, 요즘 기도 제목이 하나 있어요. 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당시 때 바퀴 달린 신발 알아요? 힐리스. 그거가 너무 갖고 싶다는 거예요. 그거 그래서 기도하게, 기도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사님이 그때 뭐라고 얘기했냐? 이 친구한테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시험 될까봐 그래, 그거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거냐 이렇게 넘어갔는데 이걸 하나님 또 들어주셨네? 그러니까 그게 진짜 기도인 줄 알고 그런 기도를 하다가 낙심한 친구가 한 명 있었어요. 안 들어주니까. 근데요, 우리 렘넌트도 그거 알아야 돼요. 이 육의 기도는요, 반드시 뭐가 있냐? 한계가 있어요.
반드시 한계가 있어요. 왜냐? 내가 원하는 기도, 내 생각의 기도, 뭔가 내가 이루고자 하는 기도는 다 어디서 오냐? 나, 물질, 세상 성공이라고 하는 창세기 삼, 육, 십일 장에서 나오는 기도들이에요. 이 기도의 수준은 누가 갖고 있는 거냐? 불신자들이 갖고 있는 기도예요. 절 다니면서 묵주 돌리면서 하는 기도가 다 이런 기도란 말이야. 내 자녀 잘 되게 해주시고, 내가 가는 직장 잘 되게 해주시고, 나 사업 성공하게 해주시고, 돈 많이 벌게 해주시고, 이게 다 육의 기도잖아요. 그죠? 근데요, 우리 렘넌트들의 기도는 조금 달라요. 우리 렘넌트들의 기도는 육의 기도가 아니라 영의 기도예요. 영의 기도예요. 영의 기도. 우리 렘넌트들이요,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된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성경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다 같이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혹시나 성경을 가져, 가지고 오지 않았다면 주보 앞면에 보면은 그 구절이 적혀 있어요. 그거를 보시면 돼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어, 다 찾으셨나요? 다 찾은 줄로 믿고 같이 함께 합독 드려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죠? 불신자들은요, 이 기도를 해야지만 내가 얻고 싶은 걸 얻는다 생각하고, 이 기도를 해야지만 내가 열심히 하는 데 있어서 더 힘을 얻는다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말씀하신 기도는 조금 다른 게 뭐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뭐를 구하래요? 무엇을 구하래요? 그의 의를 구하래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 렘넌트들, 그, 이 그의 나라와 의는 뭐냐? 우리 렘넌트들이 가지고 있는 신분 권세, 그리고 그 그리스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배경, 요 영의 기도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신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렘넌트들 사실상 우리가 이거밖에 기도할 게 없어요. 왜냐? 육의 기도를 아무리 많이 한들 어차피 이 땅에서는 다 성공하고 많이 재정적으로 풍부해지고 내가 충만해도 결국 무너질 바벨탑이라는 사실을 불신자들이 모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요. 신분, 권세, 배경 이거를 누리고 기도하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야 우리 렘넌트들이 누군가 나에게 자신의 고민, 자신의 어떤 한계, 자신의 어떤 문제를 고백했을 때 그리스도를 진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렘넌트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내가 연필을 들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이렇게 분필을 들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칠판에다 안 쓰면은 이거 쓰레기예요, 그냥. 그죠? 쓸모가 없단 말이에요, 쓰지를 않으면. 우리가 이 배경을 갖고 있고 신분 권세 가지고 있는데 사용을 안 하면 사단은 옳다구나하고 우리 렘넌트들을 공격하는데 그거에 대한 방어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자, 우리는 어떤 신분과 권세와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렘넌트들, 그건 세상이 알지 못해요. 친구들이 알지 못해요. 교회가, 아니, 종교가 알지 못해요. 자, 근데 그런 세상이 모르는데 뭐를 알았냐? 우리는 행복의 길을 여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이걸 붙잡고 기도하는 렘넌트들이 되어야 돼요. 자, 많은 친구들이, 많은 사람들이요, 우리 렘넌트들한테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어, 집안은요, 너 왜 예수 안 믿냐 이러면은 집안 배경 좋아, 나는. 나는 걱정 근심 없어. 나는 염려도 없어. 우리 부모님 다 잘 이렇게 건강하시고 너무 좋아. 야, 난 그래서 예수 믿을 필요 없어. 이런 얘기 분명히 할 수도 있어요. 전도사님 실제 친구가 그런 말도 했었고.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될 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니까요, 모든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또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다고 얘기했어요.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대요. 그래서 그거의 결과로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 모든 인간이 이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문제가 없고 염려, 근심, 걱정, 외로움 없을지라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결국 근본적으로 길을 모르기 때문에 행복할 수가 없는데, 우리 렘넌트들은 여기서 해방되었을 뿐만 아니라 어떻게 히브리서 십 장 구 절로 십 절에 뭐라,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예수의 피로 힘입어, 우리 예수의 피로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담력을 얻었다고. 그게 십 장에 보니까요, 뭐라고 나와 있냐? 너희가 그 길은 너희의 새로운 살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예수의 피로 힘입어서요, 우리가 담력을 얻었어요. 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는 인간에게 예수의 피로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갈 담력을 얻었어요. 그것이 너희가 새롭게 나아갈 살 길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우리 렘넌트들 잘 아죠? 잘 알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여기에? 아는 렘넌트들 손 들어보세요. 찾지 말고. 암송하는 렘넌트 없어요? 우리 렘넌트들 이거 성경학교 때 지겹도록 했을 텐데. 어, 뭔데요? 누가 길이에요? 내가 길이에요? 자, 뭐라 그랬냐? 이거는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 나와 있잖아요. 천하에 구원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고 베드로가 법정 앞에서 담대하게 고백했어요. 누구한테? 예수 믿지 않은 종교인들한테 담대하게 전달했어요. 왜? 담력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요, 모든 인간이 죄를 범하였어, 저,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죄와 허물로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데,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은 뭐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살 길을 열어준 거예요. 그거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아멘? 자, 그리고 길을 여신 그리스도를 누리는 우리 렘넌트를 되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렘넌트 세상이 알지 못하는 죄의 권세, 죄의 권세에서 우리를 승리케 하신, 해방케 하신 그리스도를 렘넌트들이 믿어야 돼요. 누려야 돼요. 확신해야 돼요. 자, 우리 렘넌트들, 이 죄의 결과가 혹시 뭔지 아세요? 죄의 결과. 우리 렘넌트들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지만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다 했을 때 이 죄의 결과가 뭔지 아세요? 뭔지 아나요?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죄는요, 하나님이 만드신 법을 어긴 거예요. 이 죄는요, 죄는요, 사망을 또 낳아요. 다시 말하면 죄의 아들들, 죄의 인간들은 반드시 사망을 또 낳게 돼 있어요. 또 낳고 또 낳고 또 낳게 돼 있어요. 왜? 근본적으로 해방이 안 됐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길을 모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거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우리 렘 오늘 전도사님이 성경 구절 좀 많이 준비했는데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요, 한 사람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데 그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전달이 됐어요. 그 한 사람이 누군지 알아요? 아담과 하와 때 이후로 모든 인간에게 죄가 들어왔는데 그 죄가 결국은 사망을 낳은 거예요. 왜? 죄의 삯은 사망이기 때문에. 자, 영원한 지옥 아래, 영원한 지옥 권세 아래, 사망 권세 아래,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 인간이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뭐를 주셨냐 우리에게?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 아들의 나라. 이게 어디예요? 천국이잖아요. 그죠? 자, 우리 지난주에 같이, 지지난주에 우리 렘넌트들 암송했던 성경 구절이 뭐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왜? 믿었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이. 믿으면요, 심판에 이르지 않아요. 믿으면요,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신분과 권세와 배경이 렘넌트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자, 이 세 번째, 세상이 알지 못하는 사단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 사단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 어, 우리 렘넌트들, 어, 목사님들도 그렇고 많은 선생님들이 사단이 무슨 일을 하는지 종종 말을 했을 텐데, 사단이 혹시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사단이 혹시 하는 일 뭔지 아세요? 뭐예요? 속임. 또 속이기만 해요? 그게 속임이잖아요. 예, 속임. 또, 또 있나요? 또 있어요? 응? 방해. 또 홍기쁨 렘넌트밖에 얘기를 안 하는데? 자, 사단이 하는 일 또 뭐가 있을까요? 자, 많은 일들을 해요. 근데 대표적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봐야 될 거 뭐냐? 걱정하게 만들고요. 염려하게 만들어요. 자, 그리고 염려하게 만들고요. 가장 중요한 거, 불신앙을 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문제에 꽉 잡히게 만들고요. 환경 가운데 나를 꽉 잡아서 어떻게 하냐? 그리스도 대신 예수를 누리지 못하도록 계속 방해를 하는 게 사단이 하는 일이에요. 자, 그런데 사단이 우리 렘넌트를 이렇게 속일 수도 있어요. 야, 이거 네가 해결 못하잖아. 야, 너 맨날 이런 거에 문제에 넘어지면서 무슨 네가 하나님 자녀야. 야, 너 절대로 하나님 자녀 아니야. 너 그냥 모든 거 다 내려놔. 교회고 뭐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 믿지 말고 그냥 네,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이렇게 속일 수도 있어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혹은 육의 기도를 하는 종교인들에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 렘넌트들이 알아야 될 건요, 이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범죄함이라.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이 마귀가 하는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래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단이 하는 일이 무수히 많지만 불신앙하게 만들고 걱정하게 만들고 염려하게 만들고 문제에 속게 만들고 환경 가운데 속게 만드는데, 그런 사단이 하는 일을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그리스도가 오셨다라는 것을 우리 렘넌트들이 믿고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전사님 결론은 쓰지 않겠습니다. 자리가 없어요, 지금. 자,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쩌면 교회에서, 아, 교회 밖을 나가면, 내일이 되면, 아니, 교회 밖을 나가면, 혹은 지금 이 시간 예배가 끝나면, 우리 렘넌트들 마음과 생각 속에 자꾸만 그 사단이 하는 이 걱정, 염려, 근심, 문제, 환경, 뭐 이런 모든 것을 자꾸만 집어넣을 수도 있어요. 휴대폰 때문에 싸울 수도 있고요. 간식 때문에 싸울 수도 있고요. 관계 때문에 싸울 수도 있고요. 뭐 내가 했니 안 했니 막 이런 걸로 싸울 수도 있고요. 자, 속일 수 있어요. 학원에서도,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서든지 우리 렘넌트들을 속일 수 있어요. 야, 오늘도 너는 승리 못했어. 너 그냥 교육고 뭐고 다 내려놓고 그냥 네가 원하는 대로 살아. 이렇게 속일 수 있다니까요, 우리 렘넌트들. 자, 우리 마, 우리 자체만으로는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에게 그렇게 속일, 속일 때 내가 이 복음 누리는 기도의 결단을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신분, 권세, 배경을 내가 진짜 누리겠다라고 내가 선, 사단에게 선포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냐? 여기에 자꾸 걸려들게 만들어요. 여기에. 그래서요, 우리 렘넌트들 매일매일 결단해야겠지만 한 주간 이 복음 누리는 기도 진짜 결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사님이 이 복음 누리는 기도 해보니까요, 가는 동안 어디 가는 동안 뭐 이렇게 계속 하는 동안 전사님이 이 선지자, 제사장, 왕에 대한 직분을 이 성경 구절을 찾으면서 막 이렇게 누려보니까요, 하나님께서 뭐를 주시냐? 우리 렘넌트에게 딴 거 주지 않아요. 엄청난 막 기적을 베풀지 않아요. 뭘 주냐? 힘을 줘요. 이거 할 수 있는 힘을 줘요. 육의 기도하지 않고 영의 기도를 하는 하나님이 힘을 줘요. 근데 그것밖에 안 줘요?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다예요. 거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내가 일단 힘이 있어야 이걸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걸. 내가 힘이 있어야 내 친구들에게 그리스도 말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힘이 있어야 복음 누리는 기도 진짜 결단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단 하루라도 이 복음 누리는 기도 속에서 우리 렘넌트 신분과 권세와 배경 제대로 정확하게 누리는 시작을 오늘부터 해야겠다라고 결단 내리는 우리 렘넌트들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에게 또 교사 선생님들에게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이 복음 누리는 교회의 기도가 하나님 제대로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과 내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 여유 있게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기도는 육의 기도가 아니라 영의 기도라는 사실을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 권세가 하나님 정말로 결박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사단에게 이 복음 누리는 기도로 선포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